야, 나 어디 가는 거야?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? 꼭 넣고 빼고 흙 넣고.
예. 예, 예.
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팔자 진짜. 어쩜 좋아.
브로코 어디야?
저 사무실인데요?
브로코 오늘 오이 흰가루병 오이 정식하는 날이잖아.
아, 오이요?
그래, 오늘 오이 정식하기로 했잖아.
아, 우리가 그랬나요?
브로코 정신 안 차릴래?
죄송합니다. 제가 거기 대타 한 명 보낼게요.
뭐야, 끄는 거야?
어? 소장님, 브루코가 지금 연락이 왔는데 오늘 뭐 해야 되는 거예요?
오늘 오이 정식하는 날인데 브로코가 깜빡한 것 같아.
응, 응.
어떻게 이거.
아, 참, 얘는 사실, 아휴, 진짜 돈 5만 원에 진짜 이게 뭐야 이게? 이게 오이입니다, 오이. 바깥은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. 호박도 이렇게 생기고. 이거 뭐냐 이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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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제가 모종을 떨궈 놓을 거예요. 그러면 저는 끝에서부터 심을게요. 요거를 갖고 이렇게 해서 정석이 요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흙으로 잘 오므려주고 요걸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.
네.
이렇게 제가 네.
자, 해볼게요.
눌러서 네.
이렇게 해서 뒤로?
여기 그렇죠. 그렇게 하고 그 사이에다 요걸 넣는 거예요.
응. 넣고 꾹 넣고 빼고 흙 넣고.
네. 그리고 예.
이게 하얗게 가루가 생기면서 흰가루병이 생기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뭘 적고 계세요?
이제 조사를 실시할 건데 그 전에 기본적으로 어떻게 조사를 할 건지 기초 자료에다 적고 있습니다.
오이 흰가루병에 대한 조사는 구당 100엽씩 발병도 조사를 하게 됩니다. 뭐 요 정도 머리 높이 정도까지 왔으면 이게 엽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맨 아래 엽에서부터 5엽을 제외를 하는 거예요. 왜냐면은 맨 아래 엽은 이미 노엽이어가지고 약제 처리가 들어갈 때부터도 이미 병이 너무 많이 진행돼 있어서 조사할 때 이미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고, 그다음 위에 신엽 같은 경우에는 약제 처리가 들어간 이후에 나온 엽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조사하는 데 있어서 데이터에 좀 의미가 없어서 보통은 맨 아래 엽에서 이 정도 높이면 한 5엽을 제외하고 거기서부터 5엽, 총 20주를 조사를 해요. 노엽은 제외를 하고 그 위로 5엽을 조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4, 4, 3, 2, 2. 이처럼 농약은 약효 약해 시험을 충분히 거친 후에 시장에 나오기 때문에 농민분들께서는 걱정 안 하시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어떡해. 나는 왜 어딜 가는 거야 내가 지금? 살려줘. 야, 나 어디 가는 거야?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? 벌써 오셨어요? 소장님.
왜? 또 왜?
아니 도대체 이 시험을 작년에도 했고 재작년에 했고 지금 올해 세 번째 하고 있단 말이죠.
김 부장, 이것 봐. 이거는 법이야. 법이라고.
무슨 법이요?
농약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야. 올해는 약효 시험만 했지만 잔류 시험해야 되지, 이화학 시험해야 되지, 독성 시험해야 되지. 적어도 5년은 걸려, 5년.
아, 농약 하나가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었구나. 팔자 진짜 어쩜 좋아. 진짜 꽃도 피어있네, 꽃도.
아,
부장님, 이거 고장이에요.
응? 뭐가 고장이야? 브루코 안녕.
안녕하세요, 부장님. 저 이거.
이거 뭐야? 뭔 초대장? 초대장.
김부장 당첨! 내년에도 잘 부탁해!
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